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깽입니다. 오늘 마이린티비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니까 색다른데요. 오늘 제가 마이린군 몰래카메라로 브롤스타즈 십만 원 다이아를 선물해줬습니다.
예! 십만 원, 십만 원 기프트 카드예요. 오, 너무 좋죠.
좋아요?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우리 마이린 군이 중학교 생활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힘을 주기 위해서 오늘 선물을 했습니다. 몰래카메라의 성공 여부가 궁금하시다면 정말 재미있으니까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영상도 봐주시고요.
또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나린입니다.
네, 오늘은 나린이 다린이가 마이린 집에 놀렀습니다. 와! 근데 아까 제가 몰래카메라를 당했어요. 토깽이님이 저에게 몰래카메라로 브롤스타즈 십만 원 상자깡 선물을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마이린 핸드폰에 브롤스타즈 보석 천사백 개가 있어요. 천사백 개. 그 천사백 개의 보석으로 오늘 다린이와 나린이와 함께 상자깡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 제가 최근에 마리아님, 또 끼아님한테 몰카를 당했었잖아요. 그때는 레온이 떴었는데 과연 오늘은 신규 캐릭터가 뜰까요? 바로 나린이, 다린이와 함께 브롤스타즈 상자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몰래카메라 영상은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꼭 봐주세요. 그럼 바로 상자깡 시작해볼까요? 고고! 상자깡이 뭔지 알아요?
응, 몰라.
아, 몰라요? 여기 보면은 상자 있잖아요. 브롤 상자. 이런 거를 열면 캐릭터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캐릭터를 얻는 걸 상자깡이라고 해요. 여기 상점에 가면요, 이 메가 상자 있잖아요.
네.
이걸 엄청 많이 까볼 거예요. 제가 지금 십만 원을 모두 충전해서 천사백이십육 개 보석이 있고요. 과연 이 모든 보석을 썼을 때 전설이 몇 개, 그리고 신화, 영웅 이거 몇 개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없는 캐릭터가 이렇게 진, 스파이크, 크로우 이렇게 세 가지 캐릭터가 없어요. 이 중에 과연 어떠한 신규 캐릭터가 나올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눌러주세요, 버튼.
응, 이거요?
네. 누르면은 상자가 열립니다. 네, 바로 열어볼게요. 어, 일단 골드 나왔고요. 제시, 그리고 포코, 오, 레온, 그리고 칼, 마지막으로 발리까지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티켓하고 보석 이렇게 나왔어요. 상자깡 이번에는 한번 다린이, 아니, 나린이가 눌러주세요. 어? 여러분, 이번에 왠지 신규 캐릭터 뜰 것 같아요. 남은 아이템에 오가 뜨면요 신규 캐릭터가 안 뜨는 거고, 남은 아이템이 육이 나오면요 신규 캐릭터가 뜨는 거거든요. 헉, 뜨는 건가? 눌러주세요. 콜트 나왔고요. 셸리 나왔고요. 그리고 칼! 나올 것 같다, 나올 것 같다. 눌러주세요. 팸! 눌러주세요. 그리고 불까지 나오고 신규 캐릭터 나올 것 같아. 오, 신규 캐릭터! 오, 신규 캐릭터!
진! 진! 진 나왔어요! 우와, 진, 진! 우와, 여러분, 진이 나왔어. <laughs> 와, 여러분, 두 번째로 상자를 열었는데, 두 번째 상자 열었는데, 바로 진이 나왔습니다. 우와, 나린이, 와, 금손이에요, 금손. 열자마자 바로 진이 나왔어요. 와, 대박. 티켓하고 보석까지. 와, 하이파이브. 와, 이제 이번엔 다린이가 다 열어볼까요? 눌러주세요. 아, 이번엔 신규 캐릭터 안 떴네요. 눌러주세요, 계속. 다이너마이크, 모티스, 보, 그리고 팸, 마지막으로 엘프리모까지. 네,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티켓까지. 아, 여러분, 진 나왔어요. 진 한번 보러 갈까요? <gasps> 와, 진, 진, 진짜 진이 나왔어요. 진짜로 진이 나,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상자 바로 열어볼까요? 네, 이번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아, 이번엔 신규 캐릭터 안 떴네요. 네, 일단 콜트, 레온, 그리고 데릴, 프랭크, 그리고 페니까지 나왔고요. 티켓하고 토큰 더블러 나왔습니다. 네, 바로 다음 거 열어주세요. 네, 골드, 프랭크, 모티스, 그리고 발리, 엘프리모, 마지막으로 니타까지. 네, 이렇게 나왔고요. 토큰 더블러, 그리고 보석까지. 아, 세 개 다 떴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메가 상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린이가 눌러주세요. 코인, 그리고 칼, 리코, 그리고 모티스 나왔고요. 셸리, 그리고 레온. 오, 잘 나왔어요. 티켓하고 토큰 더블러, 그리고 아, 보석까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코인, 콜트, 엘프리모 나왔고요. 그리고 파이퍼, 그리고 포코, 그리고 모티스, 이벤트 티켓하고 토큰 더블러가 나왔습니다. 구백이십일 개밖에 안 남았어요. 한 열 번 정도 더 열 수 있는데, 아, 과연 새로운 캐릭터가 나올까요? 다이너마이크, 파이퍼, 모티스, 그리고 불, 제시까지 나왔습니다. 이벤트 티켓하고 보석 나왔고요. 이번에는 나린이가 열어주세요. 백구십이 개 보, 발리, 불, 타라, 제시까지 나왔고요. 그리고 이벤트 티켓, 토큰 더블러까지 나왔습니다. 네, 바로 다음 거 열어볼게요.
네, 포코. 아, 근데 신규 캐릭터가 이제 잘 안 뜨네요. 진 뜨고 나니까. 불, 모티스, 제시, 그리고 이벤트 티켓하고 보석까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다린이가 열어주세요. 코인, 그리고 진. 아, 진 신기하다. 모티스, 셸리, 페니, 마지막으로 브로까지 나왔습니다. 티켓 일곱 장하고 보석까지 나왔고요. 아, 이제 신규 캐릭터가 잘 안 나오는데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코인, 그리고 제시, 셸리, 다이너마이크, 그리고 발리까지 나왔고요. 이벤트 티켓, 토큰 더블러, 그리고 보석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상자깡을 하다 보면요, 카드가 많이 모이잖아요. 아, 이 상자깡을 하면서 레벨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모티스도 한번 레벨업 해주고요. 엘프리모 요즘 많이 하는데 엘프리모도 이렇게 레벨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너마이크도 팔 렙이네요, 이제. 또 올려줄게요. 이제 일곱 번 정도밖에 못 열어요. 아, 이제 이거 신규 캐릭터 하나만 더 뜨면 좋겠는데? 이제 제가 못 얻은 캐릭터가 전설 크로우하고 스파이크밖에 없거든요. 크로우는 개인적으로 한번 얻어보고 싶은데 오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타라, 보, 그리고 콜트까지 나왔습니다. 이벤트 티켓하고 보석 나왔고요. 마린이가 열어주세요. 네, 골드, 제시, 모티스, 다이너마이크, 팸, 그리고 불까지 나왔습니다. 보석까지 한 다섯 번 정도밖에 못 가네요. 아, 제발 다섯 번 안에 신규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 안에. 일단 골드, 이번에는 신규 캐릭터가 안 뜨네요. 네, 데릴, 그리고 모티스, 그리고 진, 헉, 진 사십이 개, 그리고 보, 그리고 프랭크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이벤트 티켓하고 토큰 더블러, 그리고 보석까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다린이 열어주세요. 모티스, 콜트 나왔고요. 그리고 불, 그리고 타라, 마지막으로 발리까지 나왔습니다. 이벤트 티켓 나왔고요. 아, 이제 세 번 남았는데 맥상자 열어주세요. 코인, 모티스, 보 나왔고요. 그리고 타라, 페니, 마지막으로 칼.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벤트 티켓까지 나왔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아, 제발 신규 캐릭터! 오늘 두 번째로 여는 상자에서 바로 진이 나왔거든요. 그 기세를 이어서 이제 메가 상자에서 또 새로운 캐릭터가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열어볼게요. 일단 코인, 보 나왔고요. 그리고 콜트, 그리고 진, 그리고 칼, 그리고 팸까지. 아, 새로운 캐릭터 이제 상자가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아, 이제 마지막 상자예요. 벌써 마지막 상자. 아, 마지막 상자인데, 아, 신규 캐릭터 안 떠요. 이거 남은 아이템이 여섯 개여야지 새로운 캐릭터가 뜨거든요. 둘, 파이퍼, 레온, 그리고 마지막으로 팸! 그리고 이벤트 티켓하고 토큰 더블러까지 나왔어요. 오늘 나린이 다린이와 함께 이렇게 상자깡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이런 선물을 받으니까 중학교 생활에 힘이 불쑥불쑥 납니다. 아, 내일은 정말 신나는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토깽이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진을 뽑게 해주신 나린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금손, 금손, 여기 금손. 네, 또 다린이도 정말 잘 뽑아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채널도 많이 구독해주시고 또 많이 시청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